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나 3장 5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은지라. 그 일이 니느웨 왕에게 들리매 왕이 보좌에서 일어나 왕복을 벗고 굵은 베옷을 입고 제위에 앉으니라. 왕과 그의 대신들이 조서를 내려 니느웨에 선포하여 이르되 사람이나 짐승이나 소떼나 양떼나 아무것도 입에 대지 말지니 곧 먹지도 말 것이요 물도 마시지 말 것이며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굵은 베옷을 입을 것이요 힘써 하나님께 부르짖을 것이며 각기 악한 길과 손으로 행한 강포에서 떠날 것이라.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시고 그 진노를 그치사 우리가 멸망하지 않게 하시리라. 그렇지 않을 줄을 누가 알겠느냐 한지라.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요나서는 매우 독특한 내용을 담고 있는 성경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요나서의 내용이 실제로 일어났던 사건을 배경으로 한 것이 아니라 소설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사흘 동안 있었던 사건은 실제 존재했던 것이 아니라 이것을 비유고 상징으로 이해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상식으로는 사람이 물고기 뱃속에서 사흘 동안이나 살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요나서의 놀라운 내용은 요나가 이 물고기 뱃속에서 사흘 동안 있었다가 나온 일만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사흘 동안 있었던 일보다 도리어 이 니느웨 사람들이 이 히브리 선지자의 한마디에 회개를 한 것이 더 놀랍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니느웨 사람들이 볼 때 요나는 이방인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 요나는 그들과 같은 신을 믿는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요나는 니느웨보다 더 강한 나라의 대표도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 니느웨 사람들이 요나의 모습을 보았을 때 이 요나의 모습이 어떠했겠냐면, 요나의 모습은 물고기 뱃속에서 사흘 동안 있느라, 3일 동안 있느라 밥도 제대로 먹지 못한 초췌한 모습이었을 것이고, 또 물고기의 소화액 때문에 옷도 해지고 살갗도 다 벗겨진 아주 초라한 행색이었을 것입니다.
게다가 요나가 니느웨에 전한 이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라고 말하였습니다. 이 말은 니느웨 사람들이 받아들이기에 매력적인 메시지는 아니었습니다. 심지어 요나가 이 전할 때 요나의 태도가 이 메시지를 꼭 전달하고자 부단히나 애쓰고 노력하지도 않았습니다. 요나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큰 성이었던 이 니느웨를 하루 동안 돌아다니며 메시지를 전하였습니다. 그런데도 니느웨 사람들이 요나의 말을 듣고 회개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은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굉장히 허무맹랑하고 믿기 어려운 이야기처럼 들립니다. 하지만 마태복음 12장 40절과 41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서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속에 있으리라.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심판 때에 왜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서 지금 세대에 있는 사람들을 정죄합니까? 바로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지금 말하고 있는데도 회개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니느웨 사람들은 요나의 말을 듣고 회개하였는데 지금 이 자리 가운데 있는 사람들은 요나보다 더 큰 이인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데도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자신을 찾아와 당신이 메시아인 증거를 내놓으라고, 당신이 어떠한 근거로 지금 이 자리 가운데 말씀을 전하냐고 표적을 요구할 때 예수님께서는 다른 표적은 없고 요나의 표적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요나와 같이 밤낮 사흘 동안 물고기 뱃속에 요나가 있었던 것 같이 예수님은 밤낮 사흘 동안 땅속에 계셨습니다. 우리들의 모든 죄를 지고 십자가를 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믿는 모든 자들에게 영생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에게 표적을 요구하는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이 요나의 이야기를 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상식적으로 사람들 생각에 이 요나의 말 한마디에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하였다라는 것이 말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해서 이것을 실제로 있었던 일보다 비유고 상징으로 해석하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요나의 사건을 비유와 상징으로 이해한다면 우리는 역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역시 비유와 상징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표적을 요구하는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예수님께서 이 요나의 표적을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 요나의 사건이 비유고 상징이라면, 그리고 십자가 사건 역시도 비유와 상징으로 해석되어야 되고, 그러면 이 기독교의 진리에 심각한 손상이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요나의 사건 역시 비유와 상징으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있었던 역사적인 사건으로 우리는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렇다면 니느웨 사람들이 어떻게 회개하게 되었는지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5절의 말씀을 읽어보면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은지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5절에서는 니느웨 사람들이 진정한 회개를 했는지 안 했는지를 판단할 수 있는 다양한 근거들이 등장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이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었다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니느웨 사람들이 단순히 내가 어떠한 잘못을 저지르고 그것에 대한 회개를 한 것이 아니라 내가 단순히 죄를 자복하는 것을 넘어서 하나님을 믿었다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사람들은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니느웨 사람들이 요나의 이야기를 듣고 회개한 것이 하나님을 믿어서라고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어떤 도덕적 양심 때문에 회개한 것이고 또 그 당시에 있었던 여러 가지 자연 현상들 때문에 그 두려움에 의해서 회개했다, 잘못을 뉘우쳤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근거로 요나가 이 니느웨로 도착했을 당시에 이 니느웨에는 불길한 징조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났다라고 합니다. 보통 고대 사회에서 이 불길한 징조들은 적군의 침입이나 개기일식 혹은 기근, 홍수, 지진, 질병의 발생 이런 것들이 불길한 징조로 여겨진다라고 합니다. 근데 요나가 이 니느웨를 방문했을 그 당시쯤에 이 니느웨는 아라랏이라는 나라와 전쟁 중에 있었습니다. 요나의 활동 시기를 그리고 주전 760년경으로 추정하는데 이 시기에 니느웨에 엄청난 지진이 발생했다라는 기록도 있으며 요나가 이 니느웨를 도착하기 무려 불과 3년 전인 주전 763년에는 앗수르 전역에 개기일식이 발생해서 이 앗수르 사람들이 굉장히 놀랐다라는 기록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니느웨 사람들이 요나의 말을 듣고 회개한 이유가 하나님을 믿어서가 아니라 니느웨 전역에 발생했던 이 불길한 징조들, 적군의 침입과 기근과 질병과 홍수와 지진과 개기일식과 같은 이유 때문에 그들이 회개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분명히 그들이 하나님을 믿고 회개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단순히 불길한 징조 때문에 도덕적인 양심에 의해서 회개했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좀 더 살펴보아야 할 내용이 있는데 5절의 말씀에서 니느웨 사람들이 이 하나님을 믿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여기서 하나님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기록되어 있냐면 엘로힘이라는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엘로힘을 물론 하나님이라고 부를 때도 사용되는 단어이지만 일반적인 신을 지칭할 때도 이 엘로힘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니느웨 사람들이 정말로 하나님을 믿었는지 여부에 대해서 의심을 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주장합니다. 니느웨는 다신론적 배경을 갖고 있었던 도시였기 때문에 니느웨 사람들이 유일한 하나님이신 여호와를 믿었다라고 해석하기보다 그들이 믿고 있었던 신들 중에 하나로 여겼다라고 하는 것이 더 타당하다라고 주장합니다. 특히 그들은 이 성경 본문 안에서도 그 근거를 찾는데 요나 3장을 보면 1절과 3절에서 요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는 여호와라는 신명을 사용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5절에서 니느웨 사람들이 믿는 하나님에 대해서는 엘로힘이라는 단어가 사용되었다라고 지적하며 이 부분이 성경이 의도적으로 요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는 여호와라고 사용했지만 니느웨 사람들이 믿는 하나님은 엘로힘이라고 기록하면서 니느웨 사람들이 이 믿었던 하나님이 정말로 그 야훼 여호와 하나님을 믿었던 것이 아니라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수많은 신들 중에 하나 정도로 받아들였다라고 주장합니다. 실제로 이슬람이나 불교권 국가들보다 힌두교를 믿는 국가들을 선교하기가 더 어렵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이슬람이나 이제 불교 신자들은 예수를 전하면 그들이 받아들이거나 받아들이지 않거나를 명확하게 표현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힌두교를 믿는 나라에 가서 예수를 전하면 아, 너무 좋은 사람이다, 아, 그런 신이 있다면 나도 믿고 싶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처음에는 잘 받아들이는 것처럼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들을 가만히 지켜보면 그들이 정말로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믿고 있었던 신 중에 하나 정도로 여기며 하나님을 정말로 믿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발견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의문점을 가지고 오늘 본문 말씀을 그래도 읽어보면 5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은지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믿고 회개했는데 단순히 입으로만 회개한 것이 아니라 그들이 금식도 선포하고 높은 자나 낮은 자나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으며 회개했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이 굵은 베옷을 입는 것 그리고 금식을 하는 건 회개의 모습으로 자주 표현되는 모습입니다. 니느웨 사람들은 요나의 이야기를 듣고 단순히 하나님을 입으로만 믿는다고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입으로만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잘못에 대해 진정으로 뉘우치고 굵은 베옷도 입고 금식을 하며 자신들의 슬픔과 자신들의 죄에 대해서 표현하고 회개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이어서 6절과 7절의 말씀을 보면 그 일이 니느웨 왕에게 들리매 왕이 보좌에서 일어나 왕복을 벗고 굵은 베옷을 입고 제위에 앉으니라. 왕과 그의 대신들이 조서를 내려 니느웨에 선포하여 이르되 사람이나 짐승이나 소떼나 양떼나 아무것도 입에 대지 말지니 곧 먹지도 말 것이요 물도 마시지 말 것이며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니느웨의 회개의 소식이 니느웨 왕에게까지 전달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니느웨 왕은 이 놀라운 소식을 듣고 그마저도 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자신이 앉아 있었던 그 보좌에서 일어나 왕복을 벗고 사람들이 하는 것처럼 굵은 베옷을 입으며 제 위에 앉아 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자신만 회개할 뿐만 아니라 혹시 아직까지 이 소식을 듣지 못했던 사람들이 있다면 이 소식을 모두에게 전달하여 모두가 회개하자라는 내용들을 전달합니다. 니느웨 왕은 자신만 회개할 뿐 아니라 아직 회개하지 않은 사람들이 있다면 그들에게도 회개할 것을 촉구하는 것입니다. 요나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큰 성이었던 그 니느웨에서 하루 동안 돌아다니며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그러니 분명히 요나가 전달하지 못했던 그 지역도 사람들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선지자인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가 싫어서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큰 성읍이었던 그 니느웨를 하루 동안 돌아다니며 말씀을 대충 전했는데, 오히려 하나님을 믿지 않던 이 니느웨 왕은 요나의 메시지를 듣고 회개할 뿐만 아니라 이 하나님의 말씀을 니느웨 사람들에게 전달하였던 것입니다. 근데 니느웨 왕의 조서의 내용들을 살펴보면 굉장히 독특한 내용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짐승들도 금식하게 시켰다라는 것입니다. 이는 고대 사회에서 이러한 것이 시행되었다라는 기록을 찾아보기가 매우 어려웠던 독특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에 대해서 어떤 사람들은 니느웨가 진정한 회개를 한 것이 아니다라고 주장하는 쪽에서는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냐면 니느웨 왕이 하나님에 대해서 협박하는 행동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니느웨 왕이 하나님 우리를 용서해 주시지 않으면 이 짐승들을 다 굶겨 죽일 것이라고 협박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부분은 본문 말씀을 통해 쉽게 반박할 수 있는데 8절의 말씀을 읽어보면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굵은 베옷을 입을 것이요 힘써 하나님께 부르짖을 것이며 각기 악한 길과 손으로 행한 강포에서 떠날 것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니느웨 왕은 강포에서 우리가 떠날 것을 이야기합니다. 강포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지금 특별 새벽 기간 동안 살펴보고 있는 이 하박국에도 강포라는 단어가 사용되었는데 하박국 1장 2절의 말씀을 읽어보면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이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이 이스라엘의 현실에 대해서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습니다.
이때 사용되었던 이 강포라는 단어가 단순한 폭력이나 어떤 가벼운 불법 행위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매우 심각하고 무질서하고 폭력적인 상황을 의미한다라고 우린 나누어 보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니느웨 사람들은 자신들의 그 포악함과 잔인함을 깨닫고 그것에서 돌이켜 회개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그들이 다시 하나님에 대해서 자신들의 잘못을 용서하지 않으면 이 동물들을 다 죽이겠다라고 협박하는 것은 여전히 그들이 그 강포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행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니느웨 왕이 행했던 동물에게도 금식을 행하고 베옷을 입히라는 것은 매우 독특한 모습이지만 그만큼 그들의 회개의 진정성이 있었다라고 보는 것이 타당해 보입니다. 그리고 9절과 10절의 말씀을 읽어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시고 그 진노를 그치사 우리가 멸망하지 않게 하시리라. 그렇지 않을 줄을 누가 알겠느냐 한지라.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요나 3장의 이야기가 마무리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이 행한 것, 그러니까 진심으로 회개한 모습을 보시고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시지 않기로 했다라고 합니다. 만약에 사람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이 니느웨 사람들의 회개가 거짓된 회개였다면, 진정한 회개가 아니었다면 하나님이 그들을 용서하셨겠습니까? 하지만 그들은 요나가 전한 그 짧은 메시지에도 진심으로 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죄가 무엇인지 깨달아지기 시작했고, 그리고 그것을 입으로만 회개한 것이 아니라 굵은 베옷을 입고 금식하며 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동물들에게까지 굵은 베옷을 입히고 금식을 시키고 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낮은 자나 높은 자나 막론하고 회개하였으며, 심지어 니느웨에서 가장 높은 위치에 있던 이 니느웨 왕마저도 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앞서 말씀을 살펴보며 나누었던 이야기들처럼 이 모습은 사실 쉽게 믿을 수 있는 일은 아닙니다. 니느웨 사람들이 어떻게 이방인 선지자 그 말 한마디에 회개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마저도 열정적이고 하나님의 마음을 담아 전달한 메시지도 아닌데 전하는 자마저 전하기가 너무나도 싫어서 대충 전했던 그 메시지인데 그 메시지를 듣고 어떻게 회개할 수 있는지, 그리고 회개한 사람이 어쩌다 한두 사람도 아니고 도시 전체로 확산될 수 있는지, 게다가 니느웨 사람들은 잔인하고 흉폭하기로 유명한 사람들이었는데 그들이 어떻게 자신들의 잘못을 깨닫고 회개할 수 있었는지는 우리는 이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가 쉬운 부분은 아닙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오히려 이 반대 의견들을 제시하며 니느웨 사람들이 진정으로 회개한 것이 아니다라고 주장합니다. 당시 니느웨에 발생했던 기근과 전쟁 때문에, 그리고 지진과 개기일식 때문에 그들이 두려운 마음에 하나님을 믿었던 것이 아니라 그 자연현상이 두려워서 회개하였던 것이라고 주장하기도 하고, 이 성경 본문을 근거로 니느웨 사람들이 믿은 그 하나님을 엘로힘이라고 쓰인 점을 들어서 그들이 다신론적 배경에서 하나님을 믿은 것이 아니라 단순히 하나님이라는 신을 또 받아들인 것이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 니느웨, 앗수르는 시간이 지나 그들의 죄 때문에 멸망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진정으로 회개한 것이 아니다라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그들이 거짓으로 회개했다면, 그들이 진심으로 회개하지 않았다면, 단순히 진노를 피할 요량으로 두려움 때문에 회개를 하였다면 하나님께서 이것을 모를 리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전능하고 전지하신 하나님께서 이것을 모를 리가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행한 것, 그러니까 니느웨 사람들이 진정으로 회개한 그 모습을 보이자 자신의 뜻을 돌이켜 이 진노를, 재앙을 내리기를 멈추셨습니다. 그리고 게다가 후에 예수님도 이때의 일을 인용하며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책망하셨습니다. 니느웨 사람들이 요나의 말을 듣고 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즉 요나의 뜻대로, 요나의 생각대로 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후 요나는 화를 내며 하나님께 따지는 모습이 등장합니다. 요나가 왜 화를 내었을까요? 니느웨 백성들이 구원받는 것을 요나는 왜 그토록 싫어했을까요? 요나는 주께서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신 분이라는 것이 왜 요나의 마음 가운데 화를 불러일으키는 일이었던 것입니까? 바로 요나가 민족주의자였기 때문입니다. 요나는 자신의 조국인 북이스라엘이 더욱 강성해지는 것을 꿈꿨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원수와도 같던 이 니느웨가, 앗수르가 멸망당하길 간절히 바랬던 선지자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자신을 니느웨로 보내셔서 그 니느웨를 구원하실 것 같으니 요나는 이를 거부하고 니느웨가 아닌 다시스로 향했던 것이고, 바다에서 니느웨로 갈지언정 차라리 바다에 빠져 죽겠다고 이야기했던 선지자입니다. 요나는 그만큼 이 니느웨가 구원받는 것이 싫었고 니느웨가 멸망당하는 것을 간절히 바랬던 선지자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이로부터 얼마 지나지 않아 주전 722년에 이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그러니까 니느웨에 의해서 멸망당하게 됩니다. 요나의 생각처럼 이 앗수르가 회개하고 돌이켜서 멸망당하지 않아서 북이스라엘이 멸망당한 것처럼 보입니다. 즉 요나의 생각이, 요나의 말이 맞았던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잘 알다시피 북이스라엘이 멸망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앗수르가 구원받아서 북이스라엘이 멸망한 것입니까? 아닙니다. 앗수르가 강력한 힘을 회복하여서 그들이 정복전쟁을 벌였기 때문에 북이스라엘이 멸망한 것입니까? 아닙니다. 북이스라엘이 멸망한 이유는 바로 그들의 죄 때문에 그들이 멸망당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앗수르가 아니어도, 니느웨가 아니어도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킬 만한 도구는 얼마든지 가지고 계셨습니다. 요나의 생각처럼 앗수르가 무너지지 않아서 북이스라엘이 멸망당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을 알지 못했던 요나는 간절히 바랬습니다. 니느웨가 무너지길 요나는 너무나도 간절히 바랬어요. 그들이 회개하지 않길 바랬고, 그들이 회개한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용서하지 않기를 바랬습니다. 하지만 니느웨는 회개했고 하나님은 이런 니느웨를 용서하셨습니다. 요나의 뜻대로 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때 요나의 마음에 이런 마음이 들었을 것입니다. 하나님, 이것이 과연 옳습니까? 하나님, 하나님께서 선택한 민족인 이 이스라엘이 강성해지기 위해서는, 부강해지기 위해서는, 지금보다 더 영토가 확장되기 위해서는 우리들의 원수인 저 앗수르가 멸망당해야 됩니다. 게다가 저들은 포악하고 잔인한 민족입니다. 저들이 멸망당하는 것은 너무나도 마땅하고 당연한 일입니다. 어떻게 저들을 용서해 주실 수 있으십니까? 어떻게 저들을 구원하실 수 있으십니까? 이런 마음이 요나의 마음 가운데 아주 가득 들었을 것입니다. 요나는 자신의 원수였던 니느웨를 하나님이 사랑한다는 것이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요나는 자신의 원수를 하나님이 사랑한다는 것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이 모든 것들을 아시기 때문에 요나를 부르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니느웨를 구원시키기 위해서 요나를 이용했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요나가 깨닫길 바라고 요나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었기 때문에 요나에게 말씀하시고 요나를 부르셨던 것입니다. 전도축제를 하면서 학생부 아이들과 이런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는데, 어떤 친구가 전도에 대한 이야기를 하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전도사님, 저 친구는 하나님 믿으면 안 돼요. 저 친구는 제가 볼 때 하나님이 사랑하시지 않을 거예요. 저 친구는 제가 볼 때 구원받을 만한 자격이 없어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저는 이 모습에서 요나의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때론 세상을 살아가면서 정말 악하고 못된 사람들을 보면 이러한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저 사람이 과연 예수를 믿을 수 있을까? 저런 사람도 하나님이 과연 사랑하실까? 저런 사람도 하나님이 용서하실까? 저런 사람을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을까? 이러한 생각을 하는 그 근원에는 어떠한 마음이 있는 것입니까? 나는 죄인이지만 그래도 나는 하나님을 믿을 만한 자격이 있다. 나는 죄인이지만 그래도 이렇게 사니 하나님께 용서받을 만한 자격이 있다. 그래도 나는 교회를 성실하게 다녔고 남들 다 하는 술 담배도 하지 않았고 성실하게 신앙생활했고 헌금도 하고 봉사도 하니 나는 구원받을 만한 자격이 있다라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들 중 그 누가 하나님을 믿을 만한 자격이 있습니까? 우리 중에 누가 하나님께 용서를 받을 만한 자격이 누가 있습니까? 로마서 5장 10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곧 원수 되었을 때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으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떠났고 우리는 하나님을 등졌으며 우리는 하나님을 버린 존재입니다. 즉 우리는 하나님과 원수된 존재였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용서를 받을 수 있던 그 근거가 무엇입니까? 내가 무언가 가져서가 아니라 내 안에 있는 어떤 자격 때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우리가 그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요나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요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니느웨로 가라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요나가 착각하는 것처럼 니느웨를 구원하시기 위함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요나가 깨닫길 바라셨던 것입니다. 요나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바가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요나가 이용했던 것도 아니고 요나가 필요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요나에게 말씀하십니다. 요나야, 니느웨로 가라. 네가 원수와도 같이 여기는 그 니느웨로 가라. 그것이 마음에 들지 않니? 네가 원수처럼 여기는 그 니느웨로 가라는 것이, 네가 원수처럼 여기는 그 니느웨를 내가 사랑한다라는 것이, 하지만 그것을 알았으면 좋겠다. 사실 너도 나와 원수된 존재였다. 그런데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네가 나를 떠났고 네가 나를 버렸어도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사랑하는 것은 네가 이스라엘인이고 선지자여서가 아니라 나는 너를 사랑한다. 원수와도 같은 존재인 너를 내가 사랑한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요나에게 이것을 알려주시기 위해 요나를 부르시고 요나에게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 44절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예수님이 우리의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신 이유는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마땅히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흘려보내라는 의미도 있지만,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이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 되었던 사이임을, 그리고 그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다라는 것을 말씀하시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원수를 사랑해야 하는 것은 그 사람을 위한 사랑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나를 향한 그 하나님의 사랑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요나에게 이것을 말씀하시고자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행하심에는 그 어떤 것도 그냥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그 행하심에는 그 어떤 것도 잘못도 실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늘 옳으십니다. 그것이 우리들의 생각과는 달리 보여도, 그것이 우리들의 생각에는 이해가 되지 않아도 하나님의 행하심에는 오류가 없으며 늘 옳으십니다. 우리가 언제나 이 하나님의 옳으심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하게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